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결혼해서 신혼생활 즐기고 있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남편도 저를 엄청 사랑해주고 남들이 보기에 부러워할 만한 깨가 쏟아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너무 위태로운 상황이에요. 그 이유가 바로 신혼집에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가 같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이런 이야기는 우리 부모님한테도 해본 적 없어요. 행복하고 아무런 문제없이 살고 있는 줄 아시기 때문에 도저히 이야기 못하겠네요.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얼마 전에 임신까지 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이제 애아빠 된다면서 좋아서 펄쩍펄쩍 뛰는데 솔직히 저는 좀 걱정이에요. 뱃속에 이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확신이 안 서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일단 낳아보고 남편의 아이길 바라는 수밖에 없죠. 남편은 작은 중소기업의 사장이에요. 직원 수는 30명 정도의 작은 회사입니다. 저도 지역에 있는 대학 졸업하고 남편 회사에서 일하다가 눈이 맞았어요. 남편이 먼저 저를 좋다고 쫓아다녔고 나이 차이는 조금 나지만 능력 있고 성실한 남편의 모습이 좋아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사장이면서도 사람들에게 항상 예의 바르고 직원들에게 잘해줬어요. 거기에다 어른들에게도 따뜻하게 대하고 효심도 지극한 모습이 좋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몇 년 전에 암으로 먼저 돌아가시고 남편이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어요. 이제 결혼하고 제가 남편 집으로 들어가서 살면서 자연스럽게 셋이 함께 살았습니다. 처음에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시아버지 모시고 살자고 해서 조금 마음에 걸렸어요. 하지만 집안일 도와주는 아주머니도 있었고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만난 시아버지도 굉장히 인자하시고 사람 좋아 보이셨습니다. 원래는 이 정도로 결혼 빨리 할 생각이 없었는데 시아버지가 저를 처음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빨리 며느리 삼고 싶다고 밀어붙이셔서 결혼을 서두르게 되었어요. 남편은 결혼과 동시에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하길 원했죠. 이제 가족이 되었으니 직장에서 마주치면 불편하고 회사의 직원들도 저를 불편해 할 거라는 말에 어쩔 수 없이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시아버지 모시고 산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결혼할 때 남편이 우리 집에 선물도 많이 해주고 상견례 때 시아버지의 점잖은 신사 같은 모습을 보고 난 뒤로는 안심하시고 결혼을 승낙해 주셨어요. 남편은 시아버지가 몇 년 전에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후로는 너무 우울해하시고 무기력한 모습이 많다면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저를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 집에 같이 있으면서 말도 자주 걸어드리고 근처에 산책도 함께 다니면서 아버님 자주 웃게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집은 마당도 있는 2층짜리 주택이었고 3명이 살기엔 지나칠 정도로 넓었어요.
예전부터 집안 살림을 맡아서 해주시는 가사 도우미가 있어서 저는 집에서 딱히 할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아버님과 사는 것도 생각보다는 괜찮았어요. 오히려 초반에는 아버님이 저를 많이 어색해하고 말도 잘 안 하시길래 제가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었죠. 저도 붙임성이 좋은 성격은 아니지만 한 집에서 사는 가족인데 서로 어색한 건 싫으니까요. 그래도 같이 사는 시간이 늘어나고 서로 얼굴 보고 대화를 자주 하다 보니 시아버지도 처음보다 표정도 점점 밝아지시고 생기가 도는 듯 했어요. 아마도 그동안 시어머니의 빈자리 때문에 마음에서 오는 공허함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시아버지가 근처에 마실 나가면 제가 따라 나가고 시아버님 친구들 만나면 제가 며느리라고 먼저 인사도 드리곤 했죠. 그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예쁘게 보였나 봐요. 어느 날 제가 거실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제 옆에 앉으시더니 요즘 무슨 드라마가 재미있냐고 말을 붙이셨어요. 한참 드라마 이야기를 시아버지랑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내가 이 나이에 너를 며느리로 둔 것이 가장 큰 행운이구나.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땐 저도 시아버지 말씀에 크게 감동받았죠. 나중에 알고 보니 속뜻은 그게 아니었는데 당시에는 제가 아버님께 잘해드려서 좋은 며느리 얻었다고 좋아하시는 줄 알았으니까요. 항상 남편은 회사에 일찍 출근해서 아버님과 함께 늦은 아침을 먹었어요. 일하시는 아주머니는 10시가 넘어 출근하시기 때문에 아버님 아침은 제가 차려드렸죠. 아버님과 마주 앉아서 식사를 끝내고 커피 한 잔 타드리고 저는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아버님께서 그새 커피를 다 드셨는지 빈잔을 들고 제 뒤로 오셨어요. 한참 설거지 중이라 손에 거품이 잔뜩 묻어 있어서
아버님, 그냥 커피잔은 뒤에 두고 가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답도 없으시고 제 바로 뒤에 서 계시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조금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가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아버님이랑 뭔 일 있겠나 싶어서 신경 안 쓰고 설거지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아버님께서 저를 뒤에서 끌어안으시며
세아가 미안하다. 나를 용서해라.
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순간 너무 놀랐습니다. 너무 당황스럽고 아버님을 뿌리쳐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
아버님, 이러지 마세요.
저는 아버님을 말려보려 했지만 남자의 힘을 제가 이길 순 없었습니다. 그래도 며느리랑 시아버지가 이런 관계는 곤란하다 생각이 들어 정신 바싹 차리고 시아버지를 밀어냈어요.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던지 경찰에 신고하던지 해야겠다 생각하고 뒤를 돌아봤는데 그때 시아버지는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또 안쓰러운 마음이 들고 얼마나 외롭고 힘드셨으면 그랬을까 생각이 들어서 울고 있는 시아버지를 꼭 끌어안고 저도 같이 펑펑 울어드렸어요. 그날 아버님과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버님은 저를 보면 돌아가신 시어머니의 젊은 시절 모습이 겹쳐 보인다면서 저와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좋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아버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지만 남편도 있고 도저히 이건 아니잖아요. 좋은 며느리는 되어드릴 수 있지만 그 이상은 곤란하다고 거절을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는데 아버님은 그냥 하루에 한두 번 아까처럼 안아주기만 해도 자기는 만족할 것 같다고 하셔서 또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더 심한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안아주는 거라면 며느리인 제가 해드리지 못할 것도 없다 싶었어요. 아버님 이렇게 외로워하시고 힘들어하시는데 그 정도는 별거 아니라는 생각에 아버님께 알겠다고 대신에 그 이상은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뒤로 아버님은 매일매일 시도 때도 없이 저를 안으셨어요. 처음엔 가벼운 포옹이었는데 점점 저를 꼭 끌어안는 게 느껴졌습니다. 나이 많은 시아버지와 끌어안고 있다는 게 엄청 싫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오히려 아버님이 나이에 비해서 풍채도 좋으시고 키가 크셔서 그런지 제가 폭 안겨있는 느낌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처음은 가벼운 포옹이었지만 조금씩 더 허락하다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 키스를 하고 있었고 이제는 아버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제가 더 기다리고 있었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아버님은 또 다른 교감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도 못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은 뱃속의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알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남편은 아직 모르고 있어요. 알면 우리 셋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너무나 두렵습니다. 일하던 아주머니도 아버님과 우리의 관계를 눈치채는 것 같아서 그만두시게 했어요. 더 이상 눈치 볼 아줌마도 없어서 하루 종일 아버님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은근히 뱃속의 아이가 본인 아이기를 원하고 계세요. 저는 그런 일만큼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태어날 아이가 남편보다 아버님을 더 닮아버린다면 현실을 감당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제가 나쁜 여자라고 욕하실 수도 있지만 남편은 끝까지 모르기만을 바랄 뿐이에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